고. 이 코크라켄도 왜 여기 맨날 있냐 애들?
미니언 생성까지 30 생성되었습니다.
와우, 레전드. 아, 까부네. 빨리 잡아야 돼, 카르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아, 사이온도 와?
사 엘레사 티리비.
Level up.
흔들리지 말아요.
어우, 쉣. 일단 집 끊어. 그러면은
적을 처치. 더블 킬.
곡괭이랑은 차원이 다르다, 딜이. 이 판 뭔데?
평화가 함께하시.
이거 왜 개 막장판. 5명 모두가 브라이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게 뭐해 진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아, 이게 뭐해 진짜로?
흔들리지 말아요.
악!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것이 톱날 단검? 님들. <laughs> 야, 6분 뭐야 이거. 6분 요우무. 레벨은 4인데. <laughs> 하하, 진짜 이 판 뭔데? 6렙이고 나 4렙이고. 아하, 까비. 요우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판은 요우무 성능 이거 체크도 안 되겠는데? 아, 뭔데 이게. 근데 싸니까 나온 건 좋다. 거들었으면 안 나왔잖아 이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 단점. 몸 약해서 터진 상황도 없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야, 딜은, 와, 딜은 이거 나 못 본 거 아니야?
흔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
아씨. 저기로 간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레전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브라이어 CS 현재 37개입니다. 용사 하나를 조심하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나보다 내 배가 더 시끄럽다니까.
화가 뭔가요? 화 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쉔한테.
나
아, 나이스. 쉔 화나요 1stack?
통제에서 해방시켜.
오겠는데? 어? 아, 이게 쉔 도발 쓰면은 바로 2로 밀칠라 했는데 살짝 내가 늦었다.
내 발로 걸을 때가 훨씬 편해.
<laughs> 너무 뻔했나? <laughs> 아, 쉔 상대하려니까 짜증나네.
퍼스트 블러드.
어? 이거 벽궁 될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머리에 펜을.
근데 안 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가 임마. 얌전히 죽으셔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말 하기 미안하긴 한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top이니까 좀 약간 재미가 없다? 아래쪽을 아예 안 봐도 돼, 게임을 그냥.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보는 게 나을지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가끔은 모르는 게 약이랍니다. 이거 그래서 어떻게 반응하는 거지? 왜 이렇게 아파요? 낚시 해볼만 하긴 하거든요. 레전드 게임. 다시 나고 싶지 않은 거. 아, 2부 할까요, 님들? 2부 할까? 롤 한 판 더 할까? 월드컵? 아니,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 한번 할까요? 롤 이상형 역해 월드컵? 요게 제일 괜찮아 보이는데? 오케이, 이거 한번 갑시다. 부전승이 있네? 닐라 vs 룰루. 닐라를 해야겠죠? 룰루라고? 인정. 피오라 vs 카이사. 이건 카이사긴 해. 카이사는 또 아이돌이잖아, 님들. 이건 인정. 카이사 맞죠, 이거는? 오! 야, 스킨도 딱 내가 좋아하는 거 가져왔네. 와, 나 근데 나 이거 나 이 킨드레드, 나 킨드레드 이 스킨 진짜 좋아해. 난 이게 더 좋아. 야, 이거는, 야, 일단 우승 후보 한 명 더 나는데, 이렐리아? 근데 이거 그거잖아. 표지사기잖아. <laughs> 표지사기 한번 속아줍시다, 표지사기. 오케이. 다크엔. 어디서 케인이. 어? 아니, 뽀삐 이거 스킨 개귀엽네. 이거 뭐냐? 근데 뽀삐가 이게 성형 받고 외모가 물 올랐어, 얘가. 카르마는 <laughs> 성형 한 두 번 더 받아야겠다. 와, 잠깐만. 님들 뜻밖의 우승 후보 등장. 야, 이게 앨리스가 왼쪽은 눈이 안 가는데? 탈리아, 아, 야. <laughs> 야, 결승전보다 어려워. 잠깐만. 안 돼. 아씨, 근데 저 오른쪽은 못 고르겠어. 근데 저 오른쪽은 못. 아니, 왜 이런 신호를 주지 갑자기 나한테? 일단 아니, 이제 레네타는 못 고르.
아니, 역해 이상형 월드컵인데 이거 왜 이러지? 아니, 3연속 뭘 고르라는 거야 진짜로 아까부터? 아, 근데 일라는 아, 모르겠다 이씨. 릴리아 vs 조이. 전 여친. 이건 인정. 조이. 조이 전 여친 뽑아야지. 근데 애니 일러스트가 너무 잘 뽑혔다 저거. 포춘 쿠키가 여기 있냐 왜? <laughs> 행운 주머니. <laughs> 미포 더 이뻐 근데. 바이 vs 키아. <gasps> 야, 럭스 이거 일러스트 지린다. 아, 벨베스 머리 이것 때문에 고민이라고요? 병원 가실 고민부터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잤나보다 잘. 캐틀 vs 카멜. 어? 님들 나필이 여자예요? 나 처음 알았는데? 아, 니코면은 모든 여자 다 맛볼 수. 이 사람 니달리 안티 같은데요? 왜 이 사진을 가져왔을까? 그니까 니달리는 프랑스 그건데 이건 니달리가 맞기는 해. 니달리가 저 스킨이 그러니까 원래 아이고 뭐야, 오른쪽 못 고르네? 아니 이거 강제로 렐을 골라야 된다고? 이걸 올려야 된다고? 자, 이제부터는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아칼리 vs 애니. 렐 강제 선택이 좀 오바네. 럭스. 저는 뭐 빨리 빨리 넘어갈게요 이건. 오케이, 구엔. 다쿠엔. 전판 캐틀을 생각해보라고요? 다쿠. 이거는 애쉬가 맞는 정배, 애쉬 정배. 애쉬가 정배잖아. 니달리 저거 다시 보긴 싫다. 상대를 잘 만나가지고. 킨드 vs 세라핀. 아니 킨드가 왜 여자가 아니야? 오피셜이라고? 킨드 여자가 아닌 거? 근데 뭐 어때? 이쁘면 됐지. 징크스 위. 이거는 뭐 소나죠. 이거는 이렐이 맞죠? 이렐이 정배고. 이거는 다키 하나, 이건 다키 하나고. 탈리아 조이. 오케이, 아무것도 없었고. 아니 키아나가 왜 호박이야? 카이사 인간 넌 나가라. 야, 이거 운명이야. 야, 운명 아니야 이거? 와, 레전드. <laughs> 와, 잠깐만, 씨. 오반데? 진짜 오반데? 와. <laughs> 아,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뭐 전 여친 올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닥진키다. 이건 아리긴 해. 이건 앨리스. 자, 9강입니다. 9강. 야, 여기서부터 힘들다. 여기서부터 좀 잠깐만 토론을 해볼까요? 킨드레드는 성별이 없는 무성의 존재입니다. 양과 늑대의 모습으로 형상화. 잘못 눌렀네. 아이고. 아리 vs 그웬. 와우, 쉐. 오케이, 인정. 그웬이. 키아나 vs 앨리스. 와, 앨리스 겨드랑이 털? 아, 털은 얘기 안 했구나. <laughs> 키아나는 이게 키아나의 상징이 안 보여. 앨리스로 갑시다. 이거 지금 일로만 보면 앨리스긴 하다. 아칼리 vs 조이. 이거 아칼리도 가까워. 이거는? 아칼리 좀 많이 이쁘네. 이 아칼리 많이 이쁘다. 넘사다. 이러면은 5강이야? 아칼리 vs 럭스. <laughs> 나는 럭스 하고 싶기는 해. 야, 럭스 개 이쁘다. 이거 스킨 뭔데 진짜로. 럭스 개 이쁘다. 앨리스 그웬. 야, 부럽다. 이 호박거미. 이건 그웬이 맞긴 해. 부전승. 아, 그웬 스킨 한번 볼까요? 그웬? 그웬은 다 이쁠걸? 미안합니다. 아, 그웬 이쁘긴 하다. 다음 킨드레드. 이건 못 보겠고. 야, 쉣. 이건 사실 고민할 거 없긴 해. 자, 야, 이게 럭스가 올라오네. 나는 럭스가 올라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자, 결승전입니다. 그웬 vs 럭스. 에라 모르겠다. 악마 콘치바. 브라이어 여기 없을걸? 니코가 생각보다 높네? 야, 브라이어 생각보다 높다. 님들. 야, 근데 그래도 이쁜 거 가져와서 다행이야, 이거. 그 물고기 브라이어 그거 가져왔어, 막. 지금 여기 없어. 지금 여기 있어. 지금 렉사이 애들이랑 나란히 하고 있어. <laughs> 아니, 렐 얘네보다 밑에 있다고? <laughs> 얘는 사람 아니에요, 그래도? <laughs> 영포야, 영포. 야, 안배산 우승이라도 했어. 니달리는 이게 스킨을 잘못 만났다. 니달리 이거 메이드 스킨이었으면은 첫 페이지, 2페이지 있을 것 같은데 왜 내가 볼 땐 제작자가 니달리한테 한 판 지고 온 것 같은데.